관리요원 김제리예요. 볼프, 정찰 수고했어요. 몸 상태는 괜찮나요? 스캐닝 결과는 이상이 없었지만 진찰이나 약이 필요하면 관리요원인 저한테 말씀하세요.
제리, 약이 필요한 건 내가 아니라 너 아니야? 얼굴색이 시커먼 게 시체처럼 보이는데.
이 얼굴색은 타고난 거라고요.
즉, 태어났을 때부터 시체였다는 건가?
그럴 리가 없잖아요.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임무에 집중해주세요.
임무? 무슨 임무?
그걸 이제 와서 또 묻는 거예요? 당연히 2차원 지형의 탐사 임무죠. 20여 시간 전에 대서양 한복판에서 위상 변곡률의 불안정화가 감지됐어요. 그리고 그 직후에 해당 지점에서 2차원 지형이 출현한 게 확인됐고요. 그 2차원 지형은 몇 개의 섬 형태를 취하고 있었죠. 여러분의 목적은 섬의 정체와 섬이 출현하는 원인을 조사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사냥터지기 팀의 이번 임무 내용이죠. 참고로 이거 섬으로 올 때 오퍼레이터가 전부 브리핑을 한 내용인데요.
아, 미안. 자고 있었어?
그럴 줄 알았어요. 작전 내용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면 오퍼레이터인 앨리스 양에게 물어봐요. 저기 있는 미니휠에 말을 걸면 돼요. 저는 당신이 정찰하면서 얻은 데이터를 토대로 섬의 상태를 조사해보겠어요. 그럼 계속 수고해주세요, 볼프. 하기 싫다고 안 하면 휴가 깎일 거니까 조심하고요.
어쩔 수 없군. 하라면 해야지.
당신이라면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원님, 잘 들리십니까? 반갑습니다, 요원님. 이번 작전부터 여러분 사냥터지기 팀의 오퍼레이터를 맡게 된 앨리스 와이즈맨이라고 합니다. 이제부터 이 소형 비행체인 미니 휠을 이용해 여러분께 지시를 내리겠습니다.
메리는 결국 그만뒀나 보군. 마음이 잘 통하는 친구였는데 말이야.
그런 것 치고는 인수인계 할 때 요원님 욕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만.
미리 충고하지. 이 일 아주 더럽고 힘든 일이야. 버틸 수 있겠어?
걱정 마십시오. 저는 보기보다 강합니다. 마지막까지 여러분 1분대를 책임지고 operating 하겠습니다.
1분대는 그렇다 치고, 그럼 2분대 쪽은 어떻게 되는 거지?
2분대의 아이들이 걱정되나 보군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2분대는 지금 섬의 다른 쪽을 조사 중입니다. 상대적으로 안전한 구역을요. 그들은 지금 여러분 1분대가 탑승 중인 비행체 휠 오브 포춘의 자맥인 리버스 휠을 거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브리핑 때도 이야기했지만 이번 작전에서는 여러분 1분대가 2분대의 작전 활동에 개입할 수 없어요.
그게 상부의 뜻입니다. 상부는 이번 작전을 좋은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알아볼 좋은 기회로요. 여러분 1분대가 얼마나 성실하게 2분대를 지도해왔는지 상부는 이번 기회를 통해 그 결과를 확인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 아이들한테 위험한 일을 시키려는 건 아니겠지?
걱정 마세요. 그럴 일은 없을 테니까. 그들이 아이라는 사실은 저희도 분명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인지하고서도 위험한 임무를 내리는 게 유니온이잖아.
유니온에 대한 불신감이 상당한 분이군요. 전임자의 말대로요.
당신 전임자도 처음엔 유니온을 신뢰했지. 하지만 결국 이렇게 그만두었다고.
저는 그렇게 쉽게 그만두지 않을 겁니다. 전 보기보다 강합니다. 저도 이분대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사냥터지기 팀 1분대 임무에 집중해 주십시오. 그럼 곧바로 임무를 하달해 드리겠습니다, 요원님. 요원님, 잘 들리십니까? 저는 지금 본부에서 미니 휠을 이용해 원격으로 지령을 하달하고 있습니다. 휠 오브 포춘에 있는 1분대와 리버스 휠에 있는 2분대 모두에게 말이죠. 양측의 상황은 저희가 모두 통제 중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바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러니 안심하고 섬의 탐색에 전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까지 우리가 섬에 대해 알고 있는 건 그 섬이 2차원에서 넘어온 지형이라는 것과 섬의 소수의 차원종들이 존재한다는 사실뿐입니다. 좀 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아울러 섬의 차원종들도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죠. 계속 출동해서 정찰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 그래. 하라면 해야지. 하기는 싫지만.
유니온은 새로... 요원님, 그럼 행운을 빌죠.